오늘도 나의 연약과 부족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긍휼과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기 위해 나오신 우리 대한 가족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생명을 하루 더 연장하여 주시고 오늘도 주님의 나를 향한 그 크신 은혜와 사랑으로 인해 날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의 죄됨과 나의 부족으로 절망하지도 않으며 내가 헌신한다고 충성한다고 좀 주의 말씀대로 살았다고 교만할 수도 없는 그저 주의 은혜와 사랑 앞에 붙들림 바 되어 하나님의 열심으로 이 하루도 날 구원하신 주님을 조금 더 닮아 가정에서, 일터에서, 주의 교회에서 주의 은혜의 통로로, 주의 복의 통로로 살 수 있는 복된 하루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 찬양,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그러나 주님, 우리는 죄의 본성 가운데 이 죄의 본성, 이기와 늘 싸우는 연약한 존재이기에 내 힘과 내 결심만으로 결코 복의 통로, 은혜의 통로가 되어질 수 없음을 믿습니다. 그러기에 오늘 하루도 날 구원하신, 나로 말미암아 예수를 저주할 자라 아니하고 나의 주로 고백케 하신 성령으로 충만케 하셔서 가정에서, 일터에서, 주의 교회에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맺기 원하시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의 열매를 맺어내는 우리 모든 대한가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 인생의 걸음걸음 내 배가 신인 이기가 본성인 내 소원대로 다 이루어진다면 나는 결코 하나님 의지하지 않고 내가 잘나서 그런 줄 아는 부족한 자인 것 아시고 우리에게 풍요의 축복을 내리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원치 않는 깊이의 축복의 시간을 통하여서 그리스도 예수의 형상으로 빚어 하나님 나라를 준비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러나 그 시간들이 결코 쉽지 않은 시간인 것 주님 아십니다. 그 힘든 시간들을 주님 힘입어 이겨내고 있는 사랑하는 내 지체들을 만나주시고 주님께서 힘주시고 약속하신 평안으로 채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치유의 광선을 비추어 주시옵소서. 마음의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사업에 주님께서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자녀들에게 의에 주리고 목마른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이 어려움 속에서라도 주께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더 큰 어려움 당하기 전에 주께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남편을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의 끓는 마음으로 이 새벽에도 기도하는 사랑하는 내 지체들의 기도 들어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내 생각, 내 뜻, 내 감정 내려놓고 주의 말씀 앞에 겸손히 엎드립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셔서 날 살려내신 주님의 은혜가 우리 심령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 신명기 이십팔 장 오십팔 절에서 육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오십팔 절에서 육십팔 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실 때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네가 만일 이 책에 기록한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라는 영화롭고 두려운 이름을 경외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네 재앙과 네 자손의 재앙을 극렬하게 하시리니 그 재앙이 크고 오래고 그 질병이 중하고 오래일 것이라. 여호와께서 네가 두려워하던 애굽의 모든 질병을 네게로 가져다가 네 몸에 들어 붓게 하실 것이며 또 율법책에 기록하지 아니한 모든 질병과 모든 재앙을 내가 멸망하기까지 여호와께서 네게 내리실 것이니 너희가 하늘의 별같이 많을지라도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지 아니함으로 남는 자가 되지 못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선을 행하시고 너희에게 번성하게 하시기를 기뻐하시던 것 같이 이제는 여호와께서 너희를 망하게 하시며 멸하시기를 기뻐하시리니 너희가 들어가 차지할 땅에서 뽑힐 것이며 여호와께서 너를 땅 이 끝에서 저 끝까지 만민 중에 흩으시리니 네가 그곳에서 너와 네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목석 우상을 섬길 것이라. 그 여러 민족 중에서 네가 평안함을 얻지 못하며 네 발바닥이 쉴 곳도 얻지 못하고 여호와께서 거기에서 네 마음을 떨게 하고 눈을 쇠하게 하고 정신을 산란하게 하시리니 네 생명이 위험에 처하고 주야로 두려워하며 네 생명을 확신할 수 없을 것이라. 네 마음의 두려움과 눈이 보는 것으로 말미암아 아침에는 이르기를 아하 저녁이 되었으면 좋겠다 할 것이요 저녁에는 이르기를 아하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리라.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배에 싣고 전에 내게 말씀하여 이르기를 내가 다시는 그 길을 보지 아니하리라 하시던 그 길로 너를 애굽으로 끌어가실 것이라. 거기서 너희가 너희 몸을 적군에게 남녀종으로 팔려 하나 너희를 살 자가 없으리라. 아멘. 지켜 행함과 경외와 예수 그리스도. 지켜 행함과 경외와 예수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잠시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우리가 지금 읽은 신명기 이십팔 장은 그 유명한 복과 저주의 장이죠. 우리가 자주 기도하면서 인용하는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떡반죽 거덕에도 복을 받고 하는 그 구절 말이죠. 그런데 우리의 기도에서 자주 인용하는 그 복에 대한 분량과 우리가 잘 기도할 때 인용하지 않는 저주에 대한 분량을 살펴보면 이 저주에 대한 분량이 세 배 이상 많습니다. 왜일까요? 아마도 우리의 연약과 부족을 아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거기에 보여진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을 읽으시면서 어떤 마음이 드셨습니까?
저는 예수 그리스도가 떠올랐습니다. 오늘 본문 오십팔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네가 만일 이 책에 기록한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라 하는 영화롭고 두려운 이름을 경외하지 아니하면. 여러분, 다 지켜 행하셨습니까? 이 아름다운 이름, 하나님의 이름을 늘 경외하고 사십니까? 남들이 보기에는 내가 그럴 것 같아 보여도 우리는 압니다. 우리가 그렇지 못하다는 것을. 그러면 우리의 운명은 어떻게 되느냐? 오십구 절에 보면 재앙을 받게 되고, 육십 절에 보면 모든 질병이 우리에게 당연한 것이 되고, 육십일 절에 보면 멸망당하게 되고, 육십삼 절에 보면 기뻐할 수 없게 되고, 육십삼 절에 보면 뽑힐 것이고, 육십사 절에 보면 흩어질 것이고, 육십오 절에 보면 평안이 없을 것이고, 육십육 절에 보면 생명의 위협과 두려움 속에 살 것이고, 육십칠 절에 보면 두려워하고 만족이 없을 것이고, 육십팔 절에 보면 종이 되어질 것이라. 그런데 살 사람이 없을 것이다 합니다. 그렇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하나님 앞에서의 운명입니다. 이것이 율법 앞에서의 운명입니다. 그런데 우리에게는 로마서 삼 장 이십일 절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나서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그 의로 말미암아 그 예수를 저주할 자라 자기 죄 때문에 죽은 자라 아니하고 이 율법을 지켜 행하지도 못하고 하나님을 경외하지도 못하는, 그래서 이 모든 저주를 받아 마땅한 나의 저주를 대신 받아 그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그 죽음에서 끝난 것이 아니라 그 저주를 이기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 저주가 동에서 서가 먼 것 같이 없어지며 우리가 찬양한 대로 흰 눈같이 희게 될 것이, 그리고 하나님께서도 기억하지 않으시겠다고, 우리의 죄악을 기억하지 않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이 소망으로, 이 기쁜 소식으로 우리는 주의 말씀을 지켜 행하고 경외하는 자 되어지는 것입니다. 불교는 경외하고 지켜 행하여 너를 갈고 닦아라, 그러면 부처가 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기독교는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기독교는 말할 수 없는, 나는 이 멸망받아 마땅한데 그 멸망을 나 대신 예수 그리스도가 받아주셨기에 그 은혜로 마치 내가 지켜 행한 것 같이 하나님을 온전히 경외하는 것 같이 여겨주셨기에 그것에 감사하여 지켜 행하고 경외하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의 전체 흐름 속에서 아주 중요한 신학 사상이 있는데 그것은 남은 자 사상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 죄악 가운데 우상 가운데 빠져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멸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도 남은 자가 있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육십이 절 말씀에 뭐라고 하십니까? 너희가 하늘의 별같이 많을지라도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지 아니함으로 남는 자가 얼마 되지 못할 것이라. 무슨 말입니까? 남는 자가 있을 거라는 겁니다. 그 남은 자가 누구십니까? 그 남은 자로 말미암아 이루실 구원, 바로 우리가 믿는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죄로 말미암아 우리의 우리의 이 상태, 우리의 절망은 어떤 상태라고요? 육십팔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너를 배에 싣고 전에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다시는 그 길을 보지 아니하리라 하시던 그 길로 너를 애굽으로 끌어가실 것이라. 거기서 너희가 너희 몸을 적군에게 남녀 종으로 팔려 하나 너희를 살 자가 없으리라. 그래요. 이게 우리 운명입니다. 그런데 예수께서 우리를 사주셨습니다.
그의 의로우신 핏값으로 우리를 구속해 주셨습니다. 속량해 주셨습니다. 구원은 여기서 시작하는 겁니다. 우리가 화나고 기분 나쁘고 어려울 때가 언제입니까? 누군가가 나를 비난할 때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섰을 때는 하나님 맞습니다. 저는 하나님 지켜 행하지 못했고 경외하지 못해서 이 벌을 내가 다 받는 게 맞습니다라고 나의 죄인됨을 인정합니다. 그런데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는 그런 공격을 받으면 니는 뭐 잘났노? 이런 식으로 반문을 하죠. 그때 어떻게 하는 것이 복음적이라고요? 예, 네가 공격하는 것 그거 다 맞다. 근데 네가 모르는 게 있다. 나는 네가 말하는 그보다 더 큰 죄인이다. 그런데 또 한 가지 모르는 게 있다. 나는 네가 말하는 그 죄보다 더 큰 죄인이지만 나는 그 죄보다 더 위대한 사랑을 받은 자다. 하나님의 아들을 죽이시기까지 나를 사랑하신 자다. 그러기에 나는 절망할 수 없고 좌절할 수 없고 내 죄 때문에 내 자신에게 절망함으로 거기에서 머물러 있을 수 없다. 다시 일어나. 그리고 또한 나는 교만할 수 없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자 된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가진 복음의 능력입니다. 이 복음의 능력으로 오늘 하루도 가정과 일터와 주의 교회에서 이 복음의 넉넉함을, 이 복음의 풍성함을 은혜로 증거해 내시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복음의 넉넉함이 우리를 교만하게도 우리를 좌절하게도 할 수 없음을 감사합니다. 그러기에 이 복음의 넉넉함이, 이 복음의 위대함이, 이 주님의 사랑이 내 죄악보다 큼을 가정에서, 일터에서, 주의 교회에서 성령 충만함으로 넉넉히 보여내는 우리 모든 대한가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필리핀 남은우 선교사님을 위한 기도 제목입니다. 어려움 중에도 복음을 위해 사명을 다할 수 있도록 현지 교회와 사역자들이 말씀의 진리 안에서 강건하도록 아름다운 섬김을 통해 교회가 지역사회의 소망과 위로가 될 수 있도록 최근에 파송된 선교사님이신데요. 그곳에서 언어와 복음 전파와 그 팀들과 잘 조화롭게 지역사회에 묻어질 수 있도록 필리핀 남은우 선교사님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